난 큰 것만 만지다가 작은 거 만지려니까. <laughs>
기능이랄 게 없어요. 이것저것 만질 게 없어.
어,
그냥 오토로 찍으면 돼요. 조절할 수도 있긴 있는데 안 찍고 있어요.
음, 그지? 이건 뭘까? 어떻게 해야 되나? 굳이 자를 필요가? 어, 사진상에는 이거 여러 개던데.
그거는 아마 그럼 라지 사이즈인가 봐요.
아, 사이즈가 있어요? 어.
에어드롭으로 휴대폰으로 편집한 영상을 컴퓨터로 옮기고요. 저는 일단 유튜브에 파일 업로드를 해놓고 포토샵으로 썸네일을 만드는 편이에요. 뭐 하시는 거죠? 이렇게 업로드하는데 시간이 좀 있으니까 업로드를 미리 시켜놓고 그 사이에 썸네일 작업을 합니다. 영상에서 썸네일로 쓰려고 캡처해놨던 것들이 있는데 컴퓨터로 또 옮겨서 이제 포토샵에서 불러올 거예요. 에어드롭으로 또 올려주고. 자꾸 나를 공격하는 게 누구인가? 응? 누가 나를 이렇게 공격하나? 서호. 옷방에 있는데 지금 이거 보고 깜짝 놀랐네. <laughs> 너무 귀여워. 알아들었어? 너 말고. 템플릿 만들어 놨던 거를 열어주고요. 캡처한 것들을 열어주고.
썸네일 항상 너무 고민이야. 사람이 들어간 썸네일을 쓰고 싶기도 하고 사람이 안 들어간 썸네일을 쓰고 싶기도 하고. 다 올렸습니다. 게시 업로드. 짠! 올라갔다. 오늘 유튜브 올려서 원래 유튜브 업로드한 날에 항상 뭐 배달 음식 먹거든요. 오늘도 떡볶이를 시켰습니다. 크크크. 무엇을 볼까요? 재밌는 거 보고 싶은데. 아, 제가 비엔나 빼달라는 걸 깜빡했네요. 어우, 떡은 어디 있는 거야? 난 떡을 좋아하는데. 일어나자. 너무 늦게 잤다. 선생님, 선생님 괜찮으세요? 괜찮으시냐고요? 일어나세요. 이거 며칠 전에 사왔는데 원래는 그냥 리무버만 없어서 버스 정류장 앞에 아리따움 들어갔는데 갑자기 좀 예쁜 컬러가 많아 보여서 샀습니다. 지금 손에 바른 거는 이거 삼십삼 호 블루밍 레인 발랐어요. 아, 날씨가 엄청 좋네요. 난 이제야 일어나서 아침 먹는데. 아, 진짜 날씨 너무 좋다.
오늘도 빵 모닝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어, 쌀로 만든 무슨 빵이라던데. 그리고 오늘 캘리포니아 텀블러에 오랜만에 커피 마셔보려고요. 아, 너무 진하다. 마이크로 버블 뷰티 샤워 이런 거를 써보려고 하는데요. 프렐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 지금 와디즈에서 펀딩하고 있는 상품이래요. 이게 마이크로 버블을 생성하는 거래요. 모공 속에 있는 뭐 미세먼지나 메이크업 잔여물 뭐 이런 노폐물을 깨끗이 씻어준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약간 무광 화이트라서 패키지 자체도 되게 고급스럽게 포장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기존에 비타민 샤워기라고 하나요? 그거를 되게 써보고 싶었거든요. 아, 이거 약간 상술 아닌가? <laughs> 사실 그 생각했는데 지인이 써봤는데 완전 피부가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 사야지 사야지 하면서 아직 못 샀거든요. 저희 집이 되게 오래된 집이라서 뭔가 설치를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옛날 다 수전이랑 막 이런 거라서. 근데 요거는 그 여러 수도꼭지 모양에 맞게 부품을 다 보내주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켰는데 수돗물에 있는 잔류 염소를 다 없애주고 음, 아주 기대가 되는데, 근데 이게 확 느낄 정도로 과연 음, 하루 일 회 사 주 이상 사용 시 이런 효과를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샤워기 헤드 안에서 소리가 나요. 이거는 물을 껐다가 켜는 거겠죠? 이렇게 신식 샤워기를 <laughs> 처음 써봐. 우리 집 완전 쓰러져가는 낡은 집이라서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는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됩니다. 잘 할 수 있을까요?
집에 스패너 없는 분들 많으실 텐데 다행히 스패너가 있네요. 찾아봐야겠다 했는데 다행이다. 아, 이 와중에 손톱이. 음, 이건 뭐지? 아, 배수튜브. 버블수기 내부에 남은 물을 빼내는 용도. 사용하지 않아도 상관없다. 이거는 뭐지? 별도의 뭐 비타민 필터 같은 거를 사용하면 얘는 하는 거니까 이것도 일단 필요가 없고, 일단 얘를 먼저 수전에 한 다음에 얘를 이렇게 꽂는 것 같고 샤워기 헤드를 넣으면 되는 것 같은데, 하, 가보자. 화이팅! 어, 어디서 나온 고무 백핑이지? 모르겠다. 여긴 것 같아. 된 거야? 이걸 빼는 건가? <laughs> 나중에 빼야지. 여기에 물이 이렇게 버블이 찬 다음에 근데 되게 부드러운 물이 나온다는 생각이 든다. 걱정했는데 다행히 설치가 엄청 쉽게 끝나서 며칠 동안 계속 세수도 저 샤워기 물로 한번 채워서 해볼게요. 손톱을 다 안 말리고 언박싱이랑 다 했더니 여기가 완전 다. 뭐야? 하루 종일 여기 있어? 그래서 하루 종일 여기 있었어요. 어구 귀여워. 튼튼이도 왔어요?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나 왔어? 요즘에 약간 되게 틈틈이 찍어놓은 촬영분이 사실 꽤 많은데 다 너무 별 내용이 아닌 거예요. 뭐 차려 먹고 조금 있다가 다시 저녁도 먹고 <laughs> 그냥 계속 뭐 먹는지만 찍는 것 같아서 아 이거 너무 재미가 없는 거 아닌가 싶긴 했는데 그래도 틈틈이 이렇게 뭐 리뷰 영상도 찍고 좀 기획 콘텐츠, 뭐 패션이라든가 인테리어 뭐 이런 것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에 이제 봄이라 그런지 집에 햇살이 좀 그래도 잘 들어와서 영상 색감도 조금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되게 기쁩니다. <laughs> 이 햇살을 이용해서 제가 좀 더 예쁜 다른 영상들을 한번 찍어보려고 노력을 할게요. 미쳤다 미쳤다. 너무 귀엽다. 미쳤다 미쳤다. 튼튼 이리 와. 튼튼 튼튼 튼튼이 먹지 마.
빨래방에 갔다가 샐러드를 좀 만들어 먹을까? 영상 찍으려고 잠옷에 먼지 엄청 많이 꼈어요. <laughs>